안녕하세요 여러분, 백구 모빌리티 김로빈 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벤틀러스 지티 이십 스포츠 모델 언박싱에 이어서 제품 소개 영상을 시작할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가시죠. 우선 먼저 벤틀러스 지티 이십 스포츠의 색상을 말씀드릴 건데, 지금 제 앞에는 블랙 색상이 있고 화이트 색상, 색상은 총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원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의 배터리와 오백 와트 출력의 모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전거 도로도 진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상세하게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제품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벤틀러스 지티 이십 스포츠가 출시 기념으로 무상으로 여섯 종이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일반 헤드라이트에서 삼 단 헤드라이트로 방향지시등, 바퀴 쪽에 보시면은 옐로우 스포츠 림, 디스플레이도 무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후미등, 브레이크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리고 또 출시 기념으로 무상으로 드리는 선물이 있는데 뒤에는 rear rack입니다. Rear rack도 선물로 나오고요. 저희가 그때 조립할 때 mudguard랑 같이 달았던 요 크락션도 무상 삼 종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자물쇠도 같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벤틀러스 지티 이십 스포츠가 출시 기념으로 여섯 종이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삼 종이 무상 기프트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품의 제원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이제 제품 작동하는 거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벤틀러스 지티 이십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전원을 켜기 위해서는 요 둥그런 키가 필요해요. 키 박스가 기본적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도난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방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키를 오른쪽에 스로틀과 함께 있는 요 키 박스에다가 넣어서 돌려주신 다음에 핸들바 좌측에 있는 스위치 뭉치, 요 스위치 뭉치의 가운데 있는 요 전원 버튼을 꼭 눌러주면 이렇게 여기 디스플레이가 켜지게 됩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제일 위에 배터리 칸수 나오고요. 그 중간에 현재 속도, 그리고 파스, 속도 조정하는 일 단부터 오 단까지 있고요. 밑에는 주행 거리까지 표시가 됩니다. 스위치 뭉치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전원 버튼 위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 버튼 누르면은 요 수치가 일부터 오까지 올라가고요. 마이너스 버튼 누르면은 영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를 한번 켜볼 건데, 라이트를 켜시려면은 여기 스위치 뭉치에 라이트 버튼이 있지만 요 버튼으로 켜는 게 아니고요. 요 옆에 보시면은 on off 스위치 밑에 요 버튼 하나 보이실 거예요. 요 버튼을 눌러줘야지 라이트가 기본적으로 켜집니다. 그 다음에 이 스위치를 한번 up 시켜주면 삼 단 헤드라이트 상향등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는 미등이 들어오고 버튼을 눌러서 라이트 켜주고 그 다음에 상향등까지 이렇게 총 삼 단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라이트 버튼 밑에 있는 거는 좌우 방향 지시등 스위치입니다. 우측과 좌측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요 밑에는 크락션이에요. 크락션의 소리가 엄청 큽니다. 크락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토바이 크락션에 맞먹을 정도로 큰 소리가 나기 때문에 요 소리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스로틀. 스로틀은 지금 영 단이기 때문에 안 들어가고 일 단 이상부터만 스로틀 작동한다, 모터가 작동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단 이상부터 스로틀을 당기면은 후방에 모터가 작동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페달을 굴려도 일 단 이상부터는 모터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스로틀 같은 경우에는 이 숫자가 일이든 삼이든 오든 무조건 최고 속도가 나오고요. 이 숫자는 밑에 써있는 것처럼 파스, 파스 모드의 속도 조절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변속기인데, 변속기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이제 일반 자전거랑 동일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른손에 엄지로 이렇게 조작이 가능한데 레버가 있고 버튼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눈금이 있고, 그래서 레버로 밀게 되면 숫자가 일 단 쪽으로 움직이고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버튼이 플러스라고 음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칠 단 쪽으로 내려갑니다. 근데 이제 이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쉽게 생각해서 페달의 무게를 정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단수가 일 단으로 갈수록 페달이 가벼워지고요. 칠 단으로 가서 페달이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언덕 올라갈 때는 가볍게 밟기 위해서 일 단 쪽으로, 평지에서는 페달이 너무 가벼우면 헛돌기 때문에 한 칠 단 쪽으로 이렇게 유동적으로 변경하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변속기를 사용하실 때는 항상 페달이 굴러가고 있는 동안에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멈춰있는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이 와이어로 연결되어 있는 와이어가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페달을 굴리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변속하는 거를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변속하는 거 테스트를 하실 때는 제품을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페달을 손으로 돌리면서 변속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페달을 돌리면서 파스도 같이 작동하는 거 확인해 주면서 이렇게 레버를 조작해서 변속 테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일 단부터 칠 단까지 유동적으로 변경해 주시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상 업글 중에 하나고요. 원래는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인데 무상 업글을 통해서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변경이 되었어요. 브레이크도 거의 뭐 전동 스쿠터에 들어가는 굉장히 강력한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제동력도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제동력도 충분히 챙겼고 조금 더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방과 후방에 다 서스펜션이 달려 있어요. 서스펜션이 다 달려 있기 때문에 조금 험지를 가더라도, 울퉁불퉁한 길을 가더라도 더 편안하게 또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탄 상태에서 서스펜션 한번 보여드릴 건데, 후방 같은 경우에는 어, 쑥쑥 들어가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방 서스펜션도 굉장히 좋은 게 들어가서 지금 뭐 이 상태면은 충분히 서스펜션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서스펜션은. 전방 같은 경우에도 잘 작동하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전방과 후방에 풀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요거는 어, 타시려면은 다리가 좀 기시고 신장이 기신 분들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안장이 지금 제일 밑에까지 내려간 상태인데 여기서 조금 더 내릴 수 있겠네요. 끝까지 내린 게 한 요 정도 높이거든요. 안장을 끝까지 내려도 꽤 높은 편이라서 레저를 좋아하는 남성분들한테 좀 딱 맞을 것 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제가 키가 백팔십 한 삼 점 육이거든요. 반올림에서 백팔십사인데 제가 탔을 때도 발 뒤꿈치가 이렇게 들립니다. 그래서 키가 그래도 한 백칠십 한 후반대는 돼야지 좀 탔을 때 편안하게 탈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실제로 주행을 할 때는 이 뒤꿈치가 이렇게 들리는 게 페달링을 하면서 주행하기 좀 편하실 거예요. 자, 키가 백육십사가 되는 저희 편집자가 한번 직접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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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이거 맞아?
한번 타보세요.
우와.
아, 지금 보이시죠? 발끝으로 지금 발레리나처럼 서 있는 이 모습. 그래서 키가 그래도 백칠십 한 중후반대는 돼야지 탔을 때 조금 그나마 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지금 타보니까?
너무 힘들고요. 너무 버겁고요.
네. 네.
이게 맞나 싶은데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잠깐만요. 와, 역대급으로 힘든데, 타기?
자, 이제 배터리를 한번 분리를 해서 충전도 한번 해볼 건데, 어, 요 제품 배터리가 조금 큽니다. 네, 길어요. 그리고 그리고 배터리를 빼실 때는 이 키가 또 필요한데 인심이 후합니다. 키를 무려 네 개나 줘요. 자, 이제 배터리를 빼볼 건데 배터리 빼기 전에 한 가지 선행돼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안장을 빼주셔야 돼요. 이 안장을 빼지 않으면은 배터리도 뺄 수 없습니다. 자, 그럼 배터리 한번 분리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안장을 이렇게 쑥 들어 올려서 안장을 빼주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여기 뒤에 보시면은 키홀이 하나 있어요. 키홀이 있고 이 화살표로 되어 있고 자물쇠 잠금 버튼과 자물쇠 해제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키를 꽂아주고 왼쪽으로 돌리면은 잠금이 해제가 된 거고요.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잠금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잠금을 해제해 준 다음에 손잡이를 잡고 뒤로 당겨주면 이렇게 배터리가 나오게 됩니다. 상당히 길어요. 자, 그래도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는 데는 불편함은 없는데 길고 좀 무겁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터리 여기 손잡이 밑에 보시면 구멍이 하나 뚫려 있죠. 안장이 요렇게 요 구멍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장을 빼지 않으면은 안장에 걸려서 배터리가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먼저 안장을 빼고 나서 배터리를 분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충전이 잘 되는지 충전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충전 테스트를 하는 겸 충전하는 방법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먼저 충전기 박스를 열게 되면 충전기 본체와 파워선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파워선을 여기 있는 구멍 충전기 본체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면 돼요. 그리고 먼저 콘센트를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하고 충전기에 이 초록색 엘이디가 들어오는 거 확인하신 다음에 충전을 해주시면 되고요. 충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마개로 덮여있는 부분을 열면은 이렇게 충전 주입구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요 충전 잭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연결하실 때 구멍을 보고 잘 맞춰서 넣어 주셔야 됩니다. 물론 안 그러면 들어가진 않지만 그래도 구멍을 보고 잘 넣어 주시면 되고요. 충전기를 연결을 해줬을 때 이 초록 엘이디가 빨간 엘이디로 변경되는 걸 보시면은 충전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리고 충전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 빨간 불이 한 십 초 이상 지속되는 걸 보시면은 제대로 충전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얘기를 하는 동안 십 초가 지났기 때문에 충전은 이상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충전기 빼실 때도 먼저 배터리랑 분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콘센트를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배터리를 다시 넣어 볼 건데, 어, 배터리도 넣으실 때 위아래가 존재를 합니다. 자, 배터리를 여기서 봤을 때, 여기서 봤을 때 위에 부분 보시면은 홈이 두 개 딱 깊게 파여 있죠. 밑에는 홈이 없어요. 그래서 이 홈이 있는 부분이 위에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홈이 하늘을 향하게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키를 사용해서 꼭 잠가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안장을 다시, 네, 요렇게 해서 벤틀러스 지티 이십 스포츠 간단하게 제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를 즐기고 조금 이렇게 뭔가 간지를 챙기시는 남성분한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루빨리 연락 주셔야지 아까 말씀드렸던 출시 기념 그런 것도 다 챙길 수 있으니까 빨리 연락을 주신 다음에 제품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